선반 설치의 새로운 혁신, 무볼트 앵글 선반을 만나보세요. 강철로 구성된 이 제품은 튼튼하면서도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해줍니다. 조립이 복잡하거나 기존의 집 분위기와 맞지 않는 선반을 두고 고민 중이신가요? 이제는 그런 걱정 끝입니다. 무볼트 앵글 선반 5단 FRC-8418 조립식 경량랙 페리코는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내구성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사용하기에도 최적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철제 구조가 주는 견고함과 안정성에 매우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볼트 없이도 손쉽게 조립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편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망치 하나만 준비하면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직접 설치 가능합니다. 지금 이 혁신적인 제품으로 집안의 공간 활용을 극대화해보세요. 구매를 서두르세요.